우리 청년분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네.
1인 1채 가능하도록
청년들이 집을 살 수 있는 엄청난 꿀팁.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서 땡땡만 잘하면 살 수 있다.
너의 사랑 나의 사랑 나눔의 로또.
어림도 없습니다.
주택 청약 종합저축입니다.
거의 대부분 가입하셨다고 보시면 되는데
2만 원부터 50만 원까지 가능하십니다.
저희가 집이 없다고 해서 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됩니다. 자, 근데 또 찾아보니까 이게 있어요. 바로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뭡니까?
청년 우대형 주택 청약 뭐야? 뭐지?
뭐야?
<laughs> 청년 우대형 주택 청약 종합저축은 2018년도 7월 달에 국토교통부에서 출시한 상품이에요.
반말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네. 네.
네, 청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우대 금리를 주자라는 취지에서 만든 건데 기본 통장의 이자율 1.8%라면 청년 우대형은 3.3%여가지고 네,
네.
3.3?
우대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3.3이면 요거 정말 저축할 만합니다. 그죠?
할만한데요, 3.3%.
예, 예. 아, 요 수익이 정말 괜찮네요. 이거 수익 괜찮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청년분들처럼 원래 청약통장을 가지신 분이 이걸 해지하고 이거 가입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건지 이거 궁금합니다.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어진답니다.
네.
네.
네, 기본적인 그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에서 요구하는 가입 조건만 충족하시면 은행 가서 바로 전환이 가능하십니다. 네.
바로 전향이 된다.
네, 네, 네.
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무래도 청약저축이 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만들어서.
네.
근데 작년에 청년 전용이라서 새로 나왔다 해서 은행에 가서 필요한 서류를 다 갖고 전환을 했어요. 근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제가 통장을 딱 보더니 좀 실망을 했어요.
왜요?
아니 봤는데 금리가 3.3%가 적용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안 돼.
네. 그거 보고 아니 해준다 해놓고서 말이 또 바뀌니까 너무 실망해서.
예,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되면 사기꾼 됩니다, 두 분.
네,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자, 사기 아니죠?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그 가입 기간에 따라서 금리가 이것도 차등이 있는데요.
가입 기간.
처음에 1년까지는 2.5%, 1년부터 2년까지는 3%, 2년 이상이면 3.3%, 이 3.3%는 10년까지 3.3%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러면 2년이 넘으면은 3.3% 금리를 진짜 받을 수 있는 건지.
네, 뭐 2년 지나고 무조건 모두에게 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해지를 하실 때 그 해지 목적이 주택을 구입하거나 아니 임차자금, 그러니까 전세 자금의 용도로 쓰기 위해서 해지하실 때, 그리고 해지 시에도 이제 무주택자인지 확인하고 이제 드리니까 무주택자에 한해서 무주택인 기간만큼 금리를 우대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거나. 네. 네. 저도 이제 그 외모는 청년이에요, 그죠? 뭐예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맞아요.
여러분 힘을 주셔야 됩니다. 저도 저 청년으로 해서 이런 그 우대형으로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안 돼요.
뗐어도 안 되죠?
네.
예, 무조건 딱 조건이 되는, 정확하게 조건만 얘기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네.
자, 네.
조건, 나이는 만 19세, 34세 미만이시고, 네.
34세 미만, 네.
그리고 소득은 3천만 원 이하이셔야 돼요.
3천만 원 이하입니다.
네.
네.
그리고 무주택 요건으로 봤을 때는 무주택 세대주이시거나, 무주택 세대주 3년 유예자이시거나, 아니면 무주택 세대의 세대원이시면은 가입 가능하십니다. 지금 현재로는 내가 무주택 세대주가 아니지만 앞으로 가입하고 나서 3년 이내에 무주택 세대주가 될 거다, 예정자다라는 사람이 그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가입하시고 나서 3년 이내에 내가 무주택 세대주가 됐다라는 거를 입증하는 서류를 은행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연봉 같은 경우는 3천만 원 이하야 된다 했는데 제가 만약에 3천만 원 이하인 상태에서 통장을 만들었어요.
음. 음.
근데 만약에 중간에 제 연봉이 올라가지고 네, 막 올라가지고 이제 좋았어요.
그렇죠. 음.
근데 만약에 연봉이 올랐으니까 청년도 막 회수되는 건가요? 다시 못 하거나.
음.
그렇진 않습니다. 네, 가입 당시에만 소득 요건을 충족하시면 그 이후로는 당연히 연봉이 오르죠. 네, 괜찮습니다.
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더 많이
네.
네.
버셔도 됩니다.
돈 많이 벌어도 될 것 같네요, 진짜.
<laughs>
네.
지금은 상관없는데 만 44세가 넘으면 다시 일반 청약 통장으로 전환되는지 그것도.
어. 그렇죠.
네.
가입하실 때를 기준으로 10년 동안 3.3% 우대율을 드리는 거라 만약에 20살 때 가입하셨으면 30살까지 우대율이 적용되는 거고 만약에 34세, 만 34세 때 가입하셨으면 44세까지 우대율을 적용해 드리고요.
음. 네. 네네. 음. 네.
그 이후 10년 이후 기간은 이제 일반 이율인 1.8%를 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입 이후에 나이가 34세가 넘었다고 해서 드리지 않는 게 아닙니다.
음.
뭐 34세 마지막에 가입하셔도 10년 동안 우대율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로 이현성님 지금 목소리가 약간 갈라지는데 <laughs> 사오정 씨 아니냐고 하는데 사오정 씨 개인기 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조금 힘을 주십시오, 목에.
들어보니까 저도 조건이 해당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당장 아마 은행을 가려고 하는데 혹시 제가 지금 통장을 만든 은행 말고 다른 은행에서 바꿀 수도 있나요?
음. 아, 다른 은행.
아, 네.
자.
그 경우는 은행 간의 통장의 이전, 그러니까 이전은 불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뭐 국민은행에서 통장을 처음에 가입하셨으면 국민은행에 가셔서 청년우대형으로 변경해 달라고 하셔야 되지 다른 은행 가서 변경은 안 되시고 그때는 해지를 하셔야 되니까 꼭 가입하신 은행에 가셔가지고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음. 아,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음. 음. 좋습니다. 어떻게 좀 뭐, 네, 괜찮으시면 넣으시고 싫으시면 네, 공을, 아, 고민하면 안 넣어도 됩니다. 예.
넣겠습니다.
아,
구거래 은행이 너무 멀지만 그래도 통장이 있기 때문에 넣겠습니다.
네. 네네. 좋습니다. 예.
전 이미 전환했기 때문에 꼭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왜냐면 많이
아유.
감사합니다.
넣으면 금리도 더 오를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우대형 주택 청약 종합 저축, 높은 금리뿐만 아니라 비과세, 소득공제 혜택이 있다고 하던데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네, 우선 비과세 혜택은 이자 소득 500만 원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통장을 2년 이상 가입하시고 무주택 세대의 세대주이신 경우에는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혜택을 받을 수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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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비과세를. 이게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소득공제 혜택도 있는데 그거는 차장님께서 말씀하시죠.
네.
네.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최대 96만 원까지 소득공제가 가능하니까 연소득이 7천만 원이 안 되시는 분들은 소득공제까지 챙겨가지고 알뜰하게 모든 혜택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96만 원까지? 아, 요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이거 잘 해야 됩니다. 자격 조건을. 네네. 아, 연신 들어갑니다.
소득공제 13월 월급인데 꼭 많이 받아야죠.
예. 예. 예, 예. 요 있어야 돼요, 소득공제.
소득공제 사랑해!
네, 소득공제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정말 그 뭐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 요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 꿀팁도 있고 3.3이면 와, 이거 정말 괜찮은 겁니다. 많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우리 그 두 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정말 어릴 때부터 저는 청약통장에 너무 관심이 많았고 주거에도 관심이 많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넣는 것만 알았지 1순위가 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걸 또 어떻게 써먹어야 되는지는 잘 몰랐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 와서 진짜 잘 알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예. 우리 저 신주윤님 오늘 어떠셨습니까?
저는 지금 몇 시죠? 저 은행에 통장 바꾸러 가려고.
아, 바꿔야겠구나.
<laughs> 청년형으로
예.
네.
바꾸러 가야겠습니다.
예. 네. 청년들이 막 몰려갖고 그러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저희가 21년까지만 이걸 운영하고 있어요.
네.
한시적으로 가입.
아, 이걸 왜 얘기 안 합니까? 얘기했어야죠.
한시가입입니다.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2021년까지
네네.
2021년 12월 31일까지만 가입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빨리 가십시오, 은행으로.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은 어떻습니까? 청년들하고 만나서 직접 얘기를 해보시니까.
제가 뭐 사무실에서만 이렇게 있다가 청년들 직접 뵈니까는 고충도 알겠고 저보다 더 뛰어나신 것 같아서 별 얻으신 게 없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이게 청약통장이 있다고 해서 내 집이 뚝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사실.
<laughs> 네. 맞아요.
네, 이걸 갖고서 오랫동안 납입을 하셔야지만 나중에 언젠가는 그거를 활용하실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꾸준히 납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예전에 청년이었던 시절이 딱 떠오르면서 이렇게 집 문제 고민하시고 소득 고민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정말 우리 대한민국 청년분들 많이 응원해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저희 국토부와 저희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청년 여러분들 응원하면서 이렇게 좋은 제도 가지고 계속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공을 다 넣습니까? 아, 넣습니다.
넣습니다.
예, 말끔하게 해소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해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청년분들에게 많은 꿀팁이 되길 좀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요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주거 어벤져스와 함께하는 웰컴! 당신의 HOW's!